어떤 장소에 구부러진 남자가 있었습니다. 구부러진 남자는 구부러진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나 이거 이야기만 알고 노래는 모르는데 어떡하지? 구부러진 길에서 구부러진 돈을 주었습니다. 구부러진 돈으로 구부러진 고양이를 샀습니다. 구부러진 고양이가 구부러진 쥐를 잡았습니다. 구부러진 남자랑 구부러진 고양이랑 구부러진 쥐는 구부러진 집에 살게 되었습니다.
그거 구부러진 남자라는 노래지?
응! 엄마가 가르쳐 주셨어. 나 노래 좋아해서 노래 잔뜩 불러. 이 노래도 좋아해.
근데 너 지금 방금 그 남자한테 당할 뻔한 건데, 아니, 응? 응? 그렇구나. 방금의 그 공포는 어디로 가고.
왜?
아, 나도 어릴 적에 그 노래를 알려주셨어. 그리 좋아하진 않지만
어째서?
왠지 슬픈 노래라고 생각해서. 왜냐하면 구부러진 남자는 항상 구부러져 있고 주변에는 구부러진 물건밖에 없잖아. 만약 내가 구부러진 남자라고 생각하면 무서웠어. 아, 뭐 어렸을 때의 이야기지만.
나 잘 모르겠어. 슬픈 노래 불러서 미안합니다.
아니, 그냥 그저 기억이 난 것뿐이야. 플러피는 노래를 잘 부르는구나. 엄마랑 같이 불러?
응, 엄마도 노래 좋아해. 같이 노래 부르면 어쩐지 즐거워. 데이비드 형도 같이 부를래?
<laughs> 난 서투르니까 사양해둘게. 서툴러요, 나니. 간호사는 알고 있습니다. 일단 아까 지하의 약창고라고 말한 곳까지 왔는데 어딜까? 간호사는 알고 있음. 어딜?
이런 뒤쪽 찾아보면 뭔가 있나? 아니면 옆쪽? 아니구나. <laughs> 아니구나. 약 얘기였구나. 응, 약이 많지. 응, 아주 많지. 나도 전혀 모르겠어, 근데. 약 종류가 뭐 너무 많아가지고 알 수가 없어. 아, 또 갔어! 바보! 또 조각이 4개. 힌트는 간호사가 알고 있어요. 하늘 가까이에 남은 것은 2개. 나머지는 어디 있을까? 어디에 놓여져 있을까나? 딱히 여기다 싶은 데가 안 보이네. 나도 모르겠어. <laughs> 뭔가 쭈그려서 볼 수 있는 command가 있는 것도 아니고.
열리지 않는다. 지하 약창고에 아무것도 없네요. 아, 여기 이름이나 살펴볼까? 약품 보관 창고.
간호사가 알고 있는 곳, 여기 이외에? 역시 휴게실? <laughs> 생각나는 건? 역시나 휴게실? 요런데? 요런데 이렇게 보다 보면은 조각이 하나쯤 나오지 않을, 아! 잠깐. 분실물 보관. 안을 본다! 잡동사니가 잔뜩 들어있다. 여기구나! 여기구나! 여기였다! 나이스! 오케이. 그 다음에 세이브 해주고요. 자, 하늘과 가까운 곳 옥상을 어떻게 가지, 근데? 옥상 가는 법 있나? 옥상을 가는 법? 옥상을 가는 법? 여기는 옥상까지 가는 길 없죠. 하늘과 가장 가까운 곳이면 여기서부터는 여긴데 아무리 봐도 옥상 말하는 것 같아서 일단 여기 한번 쭉 보고 요 안도 한번 보고 이제 아무것도 없다. 그렇겠지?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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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고. 옥상 아까 화장실 옆에. 아, 그래요? 아, 그렇구나. 오케이. Thank you very much. 와이! 다시 나가, 바보. 플러피 귀여워. <laughs> 플러피 완전 귀여워. 일단 맨 위층까지 올라가겠지? 네, 또 4층까지 올라가서 화장실 옆에. 그래서 여기서 쭉 내려가면 되나? 열쇠구멍이 막혀있어서 안 열린다. 안 되네. <laughs> 무서워서 엄마랑 잘게요. <laughs> 여기는 열쇠가 부식되어 있고 남자 화장실인 듯하다. 옥상은 없네? 위 깜짝아. 저것만 찾으면 다 찾는데. 저 하늘에 가장 가까이 있는 저 조각만 찾으면 다 찾는 건데. 하늘 가까이에. 그러니까 원장님 이것도 못 풀었단 겁니까? 이야, 참. 아유, 머리가 딱딱하시네. 머리가 딱딱하셔.
안 됐네, 안 됐어. 응? 세 자리 비밀번호 걸린 문이 있다. 열면 비상계단으로 나갈 수 있을 것 같아. 나이스! 아, 산청 조사하려고 이키로님이 알려줬었구나. 미안해. 7, 1, 6. 7, 1. 보통 옥상 하면은 맨 위층이랑 이어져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나? 열렸다. 나이스! 가자. 위층. 더 위층. 나가자. 소화기가 있다. 문 손잡이에 굵직한 와이어로 고정되어 있다. 아, 펜치 같은 걸로도 잘리지 않을 것 같네. 애초에 펜치도 없고 어떻게든 할 수 없을까? 에? 여기까지 와서 소화기로 후드려 패요. 왜? 왜 안 해? 잠깐 다시 보게 해줘봐. 또 굵직한 와이어. 아! 이번에야말로 그 약 비품 창고로 갈까? 흙재료가 상같이 쌓여있어서 밑으로 내려갈 수 없을 것 같아. 그렇군. 이번에야말로 약 비품 창고로 가서 녹일만한 걸 가져오면 되지 않을까? 내려가. 한 칸 더. 여기. 들어가봐. 들어가봐. 또 어디에 있는 걸까나? 잠깐만. 아, 찾았다. 요드와 수소. 이거구나. 조심해서 옮겨야지.
요드와 수소 발견!
요드와 수소의 병을 얻었다. Nice! 아주 nice! Very very nice! 저기 몇 층? 여기 1층. 2층, 3층에서 이쪽으로. 좋아. 아주 좋아. 갑자기 일이 다시 스무스하게 진행되기 시작했어. 아, 진짜 여러분들 도움 없으면 난 게임 방송 어떻게 하나 몰라. <laughs> 이걸 와이어에 뿌리면 아마 녹일 수 있을 거야. 플러피, 위험하니까 잠깐 물러나 있어.
네.
오, 녹는다. 녹는다. 왠지 재밌네. 이과 실험 때가 생각나. 근데 그거 녹이다가 손잡이까지 녹아버리면 어떡해?
지글, 지글, 지그르 지글.
와이어가 풀려서 문을 열 수 있게 되었다. 나이스. 화상 안 입게 조심.
와, 바퀴다, 바퀴다.
야, 플러피. 그런데 돌아다니다가 떨어져 버린다.
엄마 여기서 안 보일까나? 분명 아직도 이 집 물건 찾고 있겠지. 빨리 데리러 오지 않을까나?
조금만 있으면 꼭 오실 거야. 플러피는 엄마를 정말 좋아하는구나.
응? 나 엄마 정말 좋아해. 데이비드 형도 엄마 좋아해?
응, 물론이지. 소중한 가족이니까.
우리 엄마 상냥하지만 화내면 정말 무서워. 데이비드 형의 엄마도 상냥해?
다녀왔습니다. 엄마, 몸은 괜찮아졌어? 병원은 다녀온 거야? 다녀왔니, 데이비? 너무 걱정하는구나. 그저 감기야. 푹 잤더니 많이 좋아졌구나. 몸이 약하면 정말이지 좋을 게 하나도 없어. 맨날 너에게 고생만 시키고 말이지. 미안하단다. 신경 쓰지 않아도 돼. 둘밖에 없는 가족이니까 서로 돕는 건 당연한 거잖아. <laughs> 기쁘구나. 그건 그렇고 설리랑은 잘 지내니? 요즘 들어 집에 놀러 오질 않으니까. 일이 바빠서 요즘엔 만나질 못했어. 앞으로 일이라든가 좀 더 이야기하고 싶지만. 분명 불안한 게 게야. 여자로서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니까 잘 지탱해주지 않으면 안 돼. 엄마, 역시 힘든 게 아니야? 안색이 나쁜데 식사는 내가 만들 테니까 자고 있어. 착한 아들을 둬서 난 기쁘구나. 고마워, 데이비. 정말로 상냥하신 분이야. 언제나 날 걱정해 주셨어.
<laughs> 데이비드 형도 빨리 집으로 돌아가야지. 분명 엄마가 걱정하고 계실 거야.
그렇지. 플로피의 엄마도 꼭 금방 오실 거야. 그때까지 나랑 기다리자.
응!
그래. 열심히 앞으로 나아가자. 살아남기 위해서. 크루키드 스토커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오래된 신문이 놓여있다. 땡땡시 종합병원에 근무하는 정신과 의사 자살. 으이? 오늘 새벽 땡땡시의 종합병원에 근무하는 의사가 진료실에서 사망한 것으로 같은 병원에서 일하는 간호사가 발견. 목을 매단 상태에 있어서 경찰은 자살이라 판단. 뭐래? 아까 그거 목 매달고 있던 그림자 의사였어?
저기, 조각은 어디에? 아, 저 위에 있다. 조각, 사다리가 있다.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 올라가죠. M 조각을 얻었다. 오케이. 아, 가장 가까운 거니까 한 번 더 올라갔어야 됐구나. 아, 그런 의미였구나. 그래? 돌아가는 길 어디? 돌아가는 길 어디? 돌아가는 문 어디? 아, 여기, 여기. 아, 깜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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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규님 우시겠죠? 나? 왜? 이거 뭔 소리? 무슨 소리? 일까? 들어가야겠까나? 어디? 으아, 잠깐만요. 이 녀석, 뭐 하는 거야? 모형, 태아의 모형을 먹고 있어? 넌 왜 그걸 가서 봐? 바보 아니야! 데이비드야! 머리가
싫어! 싫다고! 여기로 오지 마! 아, 싫어!
안 돼! 야! 플러피! 진짜 저 괴물 바로 쫓아가지 않으면 진짜 머리에 피가 나서 현기증이. 아, 발걸음이 느려졌어. 플러피? 플러피? 어디로 갔지? 플러피! 얘 어디로 갔니? 플러피! 플러피? 뭐지? 어디로 갔지? 아, 여긴 줄 알았는데. 밖으로 나가려고 도망간 줄 알았는데. 아니야. 없어. 어래? 플러피? 여기까지 올 생각은 그럼 못한 거구나. 또 그럼 플러피 어디? 옥상인가? 옥상으로 갔나? 아, 안 되는데. 그럼 위험한데. 어디지?
지하? 지하? 지하는 아닌가 봐. 소리가 나야 되는데. 플러피 어디지? 플러피! 플러피? 옥상으로 가볼까요, 일단? 아까 갔던 데니까 그대로 다시 올라간 걸 수도 있어. 가보자, 옥상. 와, 잠깐만. 플러피? 어, 없어! 그럼 이제 안 본 거 4층밖에 없는데? 와, 잠깐만. 와, 잠깐만. 근데 왜 플러피를 노려, 얘는? 계속 나만 노리더니? 에? 왜 갑자기 플러피를 노리기 시작했지? 내가 아니라? 왜지? 플러피 여기니? 아, 있다! 플러피!
싫어. 싫다고. 오지 마. 오지 마.
저 녀석을 어떻게든 막아야 해. 어떻게? 15초? 야! 왜? 저 세저 쥐 주어에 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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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화기구나! 소화기구나! 소화기지! 데이비드! 답해줘. 소화기지? 답 못해주지? 알아. 4층 가자. 소화기지? 내가 그렇게 흉기로 쓰고 싶었던 바로 그 소화기지? 플러피! 이번에야말로 구해줄게. 미안해. 으아.
오지 마. 오지 마.
맞아라. 이거 아니면은 생각이 없다. 소화기가 있다. 저 괴물 이걸로 나이스. 플러피한테서 떨어져. 던지는군요. 데이비드 형! 뿌리는 게 아니군요. 이건 생각 못했네.
데이비드 형!
플러피, 다치지 않았어?
응, 괜찮아. 미안해, 데이비드 형. 너 때문에 데이비드 형. 형아 다쳤어.
괜찮아. 네 잘못이 아니야. 넌 잘못하지.
데이비드야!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속상해하실 필요 없어요. 말하기엔 뭐하지만 흔히 있는 일입니다. 이런 일은. 그저 조금만 더 빨리 눈치채셨다면. 어머니의 치매에 관한 것 같지, 아무래도.
데이비드야!
나 기절한 건가? 아, 젠장. 아직도 머리가 아파. 그 괴물 자식.
데이비드 형, 정말로 괜찮아?
플러피 무사해서 다행이야. 다치진 않았지?
어, 괜찮아.
아, 나도 괜찮아. 걱정 끼쳐서 미안해. 그 괴물은 어딘가로 가버린 것 같고. 그럼 우리도 가볼까? 오케이, 우리도 갑시다. 어? 플러피? 응?
나 엄마 보고 싶어. 괴물 이제 싫어. 무서운 것도 어두운 것도 싫어.
아, 플러피. 그거야 어린애 입장에서 이런 일 당하면은 싫겠지. <laughs> 그거야 그렇겠죠, 정론. 경찰 아저씨한테 가지 않을래? 분명 플러피의 엄마도 거기 있을 거야. 그러니까 말이야.
나 혼자서 기다리라고 엄마가 그랬어. 엄마 나보고 착하다고 말해줬어. 그러니까 나 엄마 올 때까지 기다릴 거야. 엄마 거짓말 안 쳐. 꼭 데리러 와주실 거야. 그러니까 나 여기서 기다릴 거야.